사도행전 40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안과 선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땅 가운데 살 때 우리는 수많은 제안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제안들이 복음적인 제안, 믿음을 바탕으로 한 제안이 있고 혹은 그렇지 않은 제안이 있어요. 근데 크리스천은 어떤 사람인가? 어떠한 제안을 받더라도 오늘 우리의 삶이 복음에 근거해서 믿음에 근거한 선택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우리에게 세상적인 선택을 하게끔 하는 그런 기회와 그런 것들을 많이 우리에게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나중에 돌아봤을 때 그때 내가 믿음의 선택을 했는지 아니면 전략적으로 잠깐 이거를 임기응변식으로 처리했는지를 여러분 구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에 서서 삶의 모든 순간을 선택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바울이 그런 모습을 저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저희가 함께 나눴던 말씀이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 사람이 사도 바울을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막았죠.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받게 되고 또 고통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죠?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고난받아도 그 길을 가겠다라고 결심하죠. 결국은 그 길로 갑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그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받고 고통받고 감옥에 갇힐 거라고 얘기했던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이 이제 점점점 현실로 다가오는 그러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먼저 17절부터 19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아멘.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의 형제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약 10년 동안 그러니까 총 3차 전도 여행까지 마치고 온 바울. 떠났을 때는 청년이었는데 돌아오고 나니까 거의 할아버지가 되었던 그런 바울을 예루살렘 교회의 형제들, 야고보를 비롯한 많은 형제들이 이 바울을 맞아들이고 환영합니다.
그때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는 야고보 사도였어요. 이 야고보 사도를 비롯한 이 많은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에게 이 바울이 어떻게 하냐면 지난 10년 동안 있었던 이 3차 전도여행까지 있었던 많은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기적, 그 선교의 보고를 그 교회 앞에 지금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3년 동안 있으면서 있었던 일, 그 동네에 있었던 모든 아시아인들이 복음을 듣고 심지어는 마술과 주술로 삶을 연명했던 마술사들이 어마어마한 양의 책을 바울 앞에 가지고 불태웠던 일들, 이런 놀라운 일들, 가슴 뛰는 일들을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들 앞에서 가슴 벅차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가슴이 뛸까요? 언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기력한 우리의 심장이 다시금 열정으로 뛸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또 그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근본적으로 가슴 뛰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갈 때 무기력한 우리의 삶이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생기는 겁니다. 가슴 벅찬 얘기, 가슴 뛰는 얘기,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분의 일들을 이야기할 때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가슴에 심장이 뛰는, 그 열정이 뛰는 그 현장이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입니다. 그런 가슴 뛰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 그 지도자들 앞에서 한 가지 아주 이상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아멘. 바울의 보고를 듣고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하냐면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잘 보면 조금 이상해요. 뭐냐면 지금 바울은 약 10년 동안 어마어마한 매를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죽기도 했던 그런 바울이었지 않습니까? 엄청난 고생을 했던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에 왔으면 사실은 거꾸로 됐죠. 예루살렘 교회가 누구를 위로해야 되는 거예요? 수고했던 바울을 위로해주고 힘을 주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 것이 순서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아니에요. 반대입니다. 바울이 오히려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들을 어떻게 합니까? 힘을 주고 도전을 줘요.
교회 지도자들이 힘을 주고 위로해 줘야 하는데 거꾸로 밖에서 죽을 고생했던 바울이 오히려 팔팔하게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도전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맞아요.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편안하게 있는 사람? 아니에요. 힘들더라도 고생스럽더라도 그분의 복음 가운데 사는 사람이 진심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어요. 자리와 상관없어요. 이 고생하는 것과 상관없습니다. 복음 가운데 있고 복음을 전하는 열정이 있는 사람만이 지쳐있는 크리스천들을 진심으로 도전할 수 있고 힘을 줄 수가 있어요. 오늘 바울이 지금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서울에서 학생부 사역을 했을 때 아주 놀랬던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저랑 같은 나이에 이제 교사 청년, 남자 선생님이 있었는데 굉장히 너무너무 좋았어요. 성격도 좋고 늘 밝고. 근데 이 청년이 일을 하다가 그 기계의 손가락이 잘렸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사건인 거죠. 저랑 같은 나이, 그때 30 초반이었는데 한참을 걱정해서 이제 병문안을 갔어요. 병문안을 갔는데 전혀 손가락 잘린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더라고요. 물론 손가락이 잘려서 그걸 가져와서 이제 봉합하는 수술을 막 마쳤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전도사님, 제가 여기 왔는데 여기서 제가 수술받고 한 일주일 동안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전도했다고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게 무슨 얘기냐고. 저는 이제 얼마나 그 쓰린 마음이었어요. 근데 자기가 그동안 계속 이 전도하고자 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도통 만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뭐 얘기를 해도 여러 가지 핑계로 막 이렇게 자리를 피하고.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병원에 이렇게 딱 입원했잖아요. 수술하고 전화를 했대요. 야, 내가 좀 손가락이 잘렸어. 이러면서 아무렇지 않게 내가 지금 병원에서 지금 입원해 있거든. 어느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고 손가락이 잘려서 지금 수술을 하고 입원했다고 하는데 아, 나 시간 없어. 이럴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딱 왔는데 손가락이 잘려서 붕대로 감고 있는데 너무나 싱글벙글 웃으면서 손가락 멀쩡한 그 사람한테 전도를 하더라는 거예요. 내가 손가락이 이렇게 잘렸는데 아, 정말 나는 하나님이 그나마 요 손가락 하나만 잘리게 하셨지 이 손은 멀쩡하게 하셨어 하면서 이렇게 그가 믿었던 하나님에 대해서 그 병실에서 이 잘린 손가락을 부여잡고 멀쩡한 손가락 가진 사람에게 전도를 막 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거기서 아, 난 예수님 못 믿겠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겠느냐. 어떤 상황에서도 진짜 웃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청년의 그 복음 전하는 태도를 보고 이 사람이 그냥 항복하고 예수님 믿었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는 거예요. 놀라운 고백인 거죠. 저는 그게 바로 바울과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매맞고 감옥에 들어가고 때로는 이유 없이 고통을 받아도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사람만이 어떻게 해요? 도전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줄 수가 있어요. 그 청년을 보고 얼마나 도전을 받고 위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도 그래요. 우리의 삶도 그러한 위로를 전하는 사람, 도전을 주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한 가지 문제가 생겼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하나님 저 하셨구나. 너무너무 감사한데 한 가지 아주 이상한 반응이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에게 일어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오늘 말씀 보면 벌써 엄청난 이 성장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약 수만 명의 성도들이 누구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유대인. 네, 기록합니다. 유대인들은 누구였죠? 구약의 율법, 모세의 율법, 토라를 붙잡고 살았던 율법의 사람들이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누굴 믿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긴 믿었는데 어떻게 한 거예요? 아직 구약의 율법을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믿고 율법도 지켜야 된다는 이 동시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마어마한 수를 차지하고 있는 성도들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바울에 대해서 아주 안 좋게 생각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소문을 들은 거예요. 어떤 소문? 바울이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모세의 율법이잖아. 그거 다 필요 없대. 그거 다 뭐 아무 가치 없대. 우리 자녀들에게 야, 너희들 겉으로 보이는 할례 하지 말고 영적 할례를 행하라. 그리스도로 온전히 죽는 십자가를 붙잡는 그 할례를 행하라 하면서 우리가 믿고 있는, 진짜 철석같이 믿고 있는 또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던 그 할례, 그 율법을 마치 바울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거부하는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 이것은 엄청난 도전입니다. 그때 당시에 성경은 여러분 지금처럼 신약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신약은 아직 세워지지 않았을 때죠. 구약, 모세의 율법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뭐예요? 그 모세의 말씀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거부하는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오해입니다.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바울은 율법을 거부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한 가지 구원을 얻는 조건으로 율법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했던 거죠.
이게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복음이잖아요. 우리가 구원받는데 여러분 율법이 필요하나요? 아니에요. 율법은 몽학 선생으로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걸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시금석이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복음이 그때 당시에 이 유대인들에게는 생명을 걸 만한 기준과 잣대였다는 거예요. 옳지 않은 복음이죠. 예수님을 믿으면서 동시에 율법도 가지고 있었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이나 그 누구나 다 얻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것이 십자가의 구원이다라고 바울은 진정한 복음, 진짜 복음을 전했던 거죠. 근데 그 바울의 복음이 어떻게 된 거예요? 유대인들이 듣기에 거슬렸던 거예요. 예수를 믿긴 믿었지만 그게 아직까지 소화가 안 돼요. 그래서 그 바울이 그 예루살렘 성에 왔다라는 것을 들었고 수많은 사람들의 유대인들이 그 바울이 왔다는 소식을 들으면 어떻게 할 것이다? 소동을 일으킬 것이다. 라는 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야고보를 비롯한 지도자들의 판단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가? 21절부터 22절까지 한번 여러분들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에게 가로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아멘. 자, 그렇습니다. 그러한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였던, 총리더였던 야고보 사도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 제안은 무엇이냐면 이겁니다. 바울, 당신이 율법을 지킨다는 사실에 대해서 여기 예루살렘 교회 수만 명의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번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방식으로? 이제 몇 명의 사람들이 결례를 행하고 받을 텐데 그들과 함께 그 예식에 참가하라고 얘기하고 바울이 직접 돈을 들여서 그들의 머리를, 마지막 순서에 머리 깎는 이 의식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바울이, 우리가 들었던 바울이 그게 가짜야, 그게 소문이 가짜야 라고 스스로 생각하게끔 그렇게 행동을 해달라고 지금 야고보 사도가 제안합니다. 자, 여러분, 이 야고보 사도의 제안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복음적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상태에서 하는 제안일까요? 어떠세요? 주리는 어떤 것 같아요?
응? 그냥 편하게 얘기해도 돼요. 잘 모르겠어요? 야고보 사도가 왜 이렇게 제안했는지는 알겠죠? 자, 여러분, 이 제안은 지혜일까요? 아니면 전략일까요? 전략이에요. 전략은 뭐예요? 현실의 상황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면하려고 하는 방편이죠. 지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선택하고 결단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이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이것은 전략이에요. 수만 명의 유대인 성도들의 눈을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한번 훅 가려보자라는 겁니다. 굉장히 그럴듯하죠, 사실은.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인 야고보와 장로들이 이러한 제안을 바울에게 했었던 그 마음속의 깊은 원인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그렇죠. 예루살렘 교회 수만 명의 성도들이 소동을 일으키면 이 교회는 엄청난 혼란 가운데 있을 것이다. 여러분, 초대교회가 어떻게 세워진 교회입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그들이 두려움 가운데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성령님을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한 입으로, 한 몸으로, 한 마음으로 기도하다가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불같은 혀로 성령님께서 내려오셨죠. 바람 같은 성령님이 내려오셨습니다. 그때부터 그들이 두려움 가운데서 두려움을 벗어 던지고 세상 가운데 나와서 복음을 전하고 스프레드, 흩어진 거예요. 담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에, 초대교회 지도자들의 모습에 그 담대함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성령님을 의지하는 게 있습니까? 없어요. 두려움만 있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이 앞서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언제 하나님 앞에 두려움이 생길까요? 믿음이 사라질 때. 지금 야고보와 예루살렘 교회 리더들 앞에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전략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바울에게 그 성도들의 마음을 훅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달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크리스천은 어떤 사람입니까? 크리스천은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아멘.
제가 교회 처음 개척하고 1년 될 때 저희 교회에 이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도둑 비슷한 사람들이 들어오려고 했습니다. 들어오지 못했죠, 결국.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세콤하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뭐 다른 것 때문에 한 건 아니고 안전을 위해서. 근데 제가 그때부터 이상한 습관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되게 부끄러운 고백인데 제가 야구방망이를 하나 사가지고 여기 운동 여기 엘마트 가까운 데서 야구방망이를 하나 스테인레스 아주 강한 그걸 하나 사가지고 제 뒷자리에다 놓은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어느 날 이제 청년이 그걸 봤어요. 안 보이는 야구방망이가 제 뒷자리에 있으니까. 그러면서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전도사님, 저 야구방망이는 뭐예요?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야구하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나 혼자 있을 때 야구하려고. 두려웠던 거죠. 뭔지 모르지만. 참 믿음 없는 모습이죠. 어떻게 한번 야구방망이를 어떻게 해보겠다고. <laughs> 뭘 어떻게 하겠다고. 그런데 그 야구방망이를 두고 제가 어느 날 아침에 기도하다가 전혀 딴 기도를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갑자기 야구방망이가 제 속에 생각이 들어오는 겁니다. 야구방망이. 그러면서 하나님 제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너 그 야구방망이 가지고 누구 잡으려고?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 야구방망이 왜 있는데 날 못 믿어? 너무 두려워? 그래서 제가 되게 뻘쭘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제가 야구방망이를 치웠어요. 여러분 보시면 야구방망이 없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믿음은 뭔가요? 두려움을 있어도 그 두려움을 극복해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크리스천이 야구방망이로 두려움을 내쫓을 수 없어요. 크리스천은 믿음으로 두려움을 내쫓는 겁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에게 믿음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삶 속에 혹시 여러분들이 지키고 있는 야구방망이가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입시에 대한 두려움이 여러분들을 사로잡고 계십니까? 혹은 가정과 여러분들의 결혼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직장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여러분 사로잡혀 있으십니까? 이유가 뭔지 아세요? 믿음이 사라졌기 때문에.
크리스천은 믿음이 사라질 때 두려움이 다가오는 것이죠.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두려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 23절부터 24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사도 바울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도 4명이 있다. 이들이 결례를 행하는데, 결례는 뭐냐면 당시 유대인들이 어떤 잘못을 행하게 되면 그 잘못을 회개하는 한 가지의 의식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무려 7일 동안 머무릅니다. 일정한 시간이 되면 성전에 왔다가 갔다가 이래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그걸 마친 다음에 30일 동안 포도주와 고기를 입에 대지 못하는 그런 의식이었고요. 그 30일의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면 머리를 깎습니다. 사도 바울도 머리를 깎거든요. 머리를 깎고 하나님 앞에 다시 유대인의 공동체에 들어갈 수 있는 의식을 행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결례예요. 이런 결례를 하는데 성도들 4명이 결례를 하는데 그들의 머리를 깎을 수 있는 비용까지 사도 바울 당신이 제공하면 이 사람들이 당신의 율법을 지키는 것을 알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바울에게 제안했던 이 결례는, 이 결례를 제안했던 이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그 제안은 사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그 제안을 받아들였을 때 굉장히 기분 나빴던 제안이었어요. 왜 그럴까요? 바울, 네가 일단 고개 숙이고 가. 일단 네가 꿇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한 건 바울이 지금 받고 있는 이 율법에 대한 것은 오해라는 거예요. 바울은 율법을 너무너무 잘 지켰던 사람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율법의 필요성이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뿐이지 스스로도 율법을 행했습니다. 율법을 지켰던 사람이고 율법을 알았던 사람이에요. 오해이죠. 그러나 밖에서 수고했던 이 바울에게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야, 네가 잘못했다고 얘기해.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평생 동안 전도여행하면서 싸웠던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율법입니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사람과 바울은 어떻게 돼요? 율법은 구원에 있어서 아무런 필요가 없다라고 첨예하게 대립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이것 때문에 그때 당시에 가장 수장이었던 누구와 싸웠어요? 바울이? 베드로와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어떻게 했던 사람이에요? 베드로를 질책하고 꾸짖었던 사람이 이 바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바울의 성향을 여러분들이 알았다면 이 제안을 받았을 때 바울이 어떻게 했을까요? 진짜 할 얘기 많았겠죠. 야, 니네들 아직도 모르냐? 하면서 한 목소리 낼 만한 이 열정과 이 어떤 그런 게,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내가 옳은 거예요. 내가 가진 게 맞아. 그러면서 뭔가 복음의 투사와 같이 그렇게 한 소리 낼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바울은? 한마디 대꾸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우리 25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두려움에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바울에게 제안하고 있는 그 제안을 바울이 아무 소리 없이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1차 회의에서 결의했던 것, 그것을 모든 이방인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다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충분히 얘기할 수 있었어요. 바울이 충분히 자신의 의지를 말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옳다는 것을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복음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무 대꾸하지 않고 그 다음날 바로 그 일을 행하게 됩니다. 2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아멘. 지난 10년간 죽을 정도까지 싸웠고 복음 전도했던 바울에게 위로는커녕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속 뒤집는 제안을 예루살렘 교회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그러한 제안에서 아무 대꾸하지 않고 그 결례를 행했던 것은 복음적인 선택이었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선택이었을까요? 예루살렘 교회의 제안을 사도 바울이 아무런 논쟁을 하지 않고 받아들였던 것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냥 잠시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바울조차 눈을 감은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내가 그렇게 엎드려지고 낮아지면서까지라도 할 수 있으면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하겠다라는 믿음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게 아무 상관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그렇게 만약에 바울이 논쟁을 했다면 예루살렘 교회에 어떤 큰 소동이 이루어졌을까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간에 엄청난 소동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봐라, 너희들은 율법을 안 지키는 사람이다. 우리 율법 지키는 사람이다. 이러면서 완전히 양분되는 엄청난 사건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생각했겠죠. 아니다. 내가 여기서 비록 그것이 옳지 않지만 내가 하면 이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선택합니까? 너무 내 중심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좋아서 혹은 내가 기쁘기 때문에. 아니에요. 믿음은 그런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 신앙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우리 안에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택하는 것이에요. 예루살렘 교회는 두려움으로 복음적이지 못한 제안을 했지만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복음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우리의 삶에 복음적인 선택을 하는 일들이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그냥 믿어드리지 마세요. 하나님 그런 여러분들의 구걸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너무 예배를 드려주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려주지 않아도 하나님의 예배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네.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 삶에 복음적인 선택을 하는 일들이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두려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두려움을 극복하는 믿음의 선택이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